재밌다. 얼마나 이쁜데요? 이쁜 예쁜 표정 질수 있지, 지민이. 한번 해볼까? 이쁜 거, 제일 이쁜 표정. 자, 하나, 둘, 셋. 알. <웃음> 알. <웃음> 이렇게 귀여운데, 이렇게 귀여운데 뭐가 닮아요? 할수 예. 있어요? 아, 절 안, 저는 안 됩니다. 어, 요 예. <laughs> 우리 언지 씨도 뭐 참소리 공부를 하지 마. 깜짝 놀랐죠. 예. 어떻게 들으셨어요? 일단 체구가 정말 작은데 네. 소리가 그렇게 크게 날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놀랬고요. 음. 그리고 한 음절 사이에 정말 많이 꺾더라고요. 그래서 야. 그 꺾는 게 정말 마음 이렇게 이막 크게 파는 것 같이 맞아. 그냥 막 네. 듣기 좋은 소리였던 것 같아요. 너무 꺾는 거한번더 보여드릴까요? 네. 한 번만 더 보여줬어요. 지민아, 한번더 보여줄 수 있어요? 네. 함께 한번 해 보자. 아, 와! 아 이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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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별! 이별! 이 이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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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별! 이별! 이 이별. 여보세요. 하나 네. 둘, 둘 셋. 이별. 홍당무했어 지금. 네? 왜 여자가 부르는 줄 알았는데 목소리 이쁜데요? 아 한번 가가 생기. 이쪽으로 오세요. 한번더한 번자 한번한번 해볼래요? 둘셋 넷. 힘들지 않아요? 네, 안 힘들어요. 제 목소리에서 떨림이 나온다는 게 되게 신기하고 재밌어요. 그래서 민요가 제일 좋아요. 이야, 대단합니다. 두 사람이 동갑내기 친구래요. 아 그러면 맞아? 스타킹 나오기 전에 지민이하고 은찬이는 서로 알고 지내는 사이였어? 네. 어디서 아, 봤는데? 6월 1일날 안비치 경창대회에서요. 지민이 체육수상 탄거 봤어요. 은찬이는? 최우수상 탔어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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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아 진짜. 둘이 순동이니까 대회 때마다 만나는 거예요. 어머. 이야. 아니 그럼 둘다1등한거예요 네. 네. 최우수상 위로는 누가 없죠? 네. 최고 1등인 거죠? 네. 어, 이를 줘? 그러면 이 자리에서 그때 했던 무대 다시 한번더 우리가 부탁드려도 될까요? 어. 네. 충신은 만족정이 저아 선생님 아, 이게 이제 일명 노래 가락이라고 하는데요. 노랫가락. 이 노래들들이 그야말로 경기 소리에 가장 최고를 꼽는 그런 민요입니다. 아 최고를 예. 부른 거예요? 네네. 아니 저는 참그 우리 두 사람이 기특한 게요. 이 우리나라의 부각이나 민요들이 어린이들한테는 정말 생소한 분야일 텐데 처음에 이걸 어떻게 접하면서 배우게 된 계기가 됐는지 저는. 아버지가 무형문화재시고요 저희 삼촌은 태평소부시고요. 저희 사, 사촌 언니는 해금 을 하고 사촌 오빠는 대금을 불어요. 근데민요를 처음 알게 된 저, 것은 할아버지가 옛날에 저를 등에 업고 미량아리랑을 불러주셨던 게 기억에 남아요. 할아버지가 무문